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병이 생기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제가 만나본 많은 어르신들을 보면 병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은 우리가 평소에 해오던 작은 습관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실제 사례와 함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운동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제가 잘 아는 72세 박 할아버지께서는 원래 활발하신 분이었습니다. 젊었을 땐 공장에서 일하느라 하루 종일 움직였고 주말이면 친구들과 등산도 다니셨습니다. 그런데 은퇴 후에는 이제 좀 쉬자 하면서 집에만 계셨습니다. 하루 대부분을 TV 앞에서 보내셨고 밖에 나가는 건 거의 장 보러 갈 때뿐이었습니다. 처음엔 괜찮았는데 1년쯤 지나자 다리에 힘이 빠지고 계단 오르는 게 힘들어졌습니다. 결국 동네 놀이터 계단에서 넘어져 갈비뼈에 금이 가는 큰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병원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이건 단순히 넘어져서가 아니라 근육이 줄어서 생긴 사고라고 하셨습니다. 그때부터 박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30분씩 걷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두 달쯤 지나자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다리에 힘이 붙으니 자신감이 생긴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운동은 약보다 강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이 우리를 버리지만 꾸준히 움직이면 근육이 우리를 지켜줍니다. 식사 습관도 마찬가지입니다. 70대 김할머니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입맛이 없어서 아침은 안 먹어. 그리고 점심때는 빵 한두 개, 저녁은 배고프다며 밥 두 공기를 드시곤 했습니다. 처음엔 별 탈이 없었지만 어느 날 시장을 보러 갔다가 갑자기 어지럼증으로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혈당이 급격히 떨어졌다가 다시 급격히 올라간 게 원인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끼니를 거르면 몸이 버티지 못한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 김할머니는 식사 습관을 바꿨습니다. 아침엔 따뜻한 미음과 달걀 하나, 점심엔 채소와 단백질 위주로 가볍게, 저녁엔 과식을 피했습니다. 처음엔 억지로 먹었는데 이제는 몸이 편안해졌다는 말씀이 나오셨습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닙니다. 음식은 곧 약입니다. 잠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65세 이 할아버지는 은퇴 후부터 밤마다 드라마를 보셨습니다. 밤 12시, 1시가 넘어도 채널을 돌리며 드라마와 뉴스를 보셨죠. 그러다 보니 새벽 3시에 깨고 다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낮에는 졸려서 늘어지고 집중력이 떨어져 책을 읽어도 머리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건강검진에서 치매 위험성이 높아졌다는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수면 부족이 뇌 건강을 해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뒤로 이 할아버지는 TV 시간을 줄이고 밤 10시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나니 하루가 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잠은 뇌와 몸이 회복하는 가장 강력한 시간입니다. 물을 잘 안 마시는 습관도 위험합니다. 제가 아는 80대 윤할머니는 물 대신 커피와 보리차만 드셨습니다. 나는 목이 안 마르니까 괜찮아라며 하루 종일 물을 거의 마시지 않으셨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검사 결과는 심한 탈수였습니다. 수액을 맞고 나서야 상태가 안정되셨습니다. 그 뒤로는 작은 텀블러를 들고 다니며 조금씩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마셔야 한다는 걸 몸으로 깨달으신 거죠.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신장과 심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꿉니다. 약을 너무 믿는 것도 문제입니다. 한 어르신은 동네 병원 세 곳에서 각각 약을 처방받아 드셨습니다. 혈압약, 당뇨약, 소화제, 진통제까지 합치니 하루에 10알이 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간 수치가 급격히 올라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서로 다른 약들이 부작용을 일으킨 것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약도 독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뒤로 그분은 주치의를 한 명 정하고 약을 정리했습니다. 그 결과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부작용도 사라졌습니다. 약은 꼭 필요한 만큼만 전문가의 조언대로 드셔야 합니다. 혼자 지내는 생활도 건강을 해칩니다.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75세 정할머니는 집에서 홀로 생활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말 한마디 할 사람이 없고 하루 종일 TV만 보며 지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활기가 사라지고 결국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합창단에 참여하게 되셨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사람들과 어울리며 활기를 되찾으셨습니다. 이제는 노래하는 시간이 기다려진다는 말씀이 나왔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약보다 강력한 치유제입니다. 스트레스를 풀지 못하는 것도 병을 만듭니다. 70대 박 할아버지는 아들의 사업 문제로 늘 걱정이 많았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며 잠을 못 이루고 결국 고혈압이 심해져 응급실을 찾게 되었습니다. 스트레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몸을 병들게 합니다. 박 할아버지는 이후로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산책하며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조금씩 표정이 밝아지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스트레스는 쌓아두면 독이 되지만 풀어내면 약이 됩니다. 정기검진을 소홀히 하는 것도 큰 위험입니다. 한 할머니는 속이 더부룩하다는 증상이 있었지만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하고 넘어가셨습니다.
몇 년 뒤 위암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때는 치료가 쉽지 않았습니다. 만약 정기검진을 제때 받으셨다면 훨씬 빨리 발견해 가볍게 치료할 수 있었을 겁니다. 검진은 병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술과 담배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평생 술을 즐기던 70대 어르신 한 분은 결국 간경화 판정을 받았습니다. 젊었을 땐 괜찮았는데 나이 들고 나니 몸이 버티질 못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담배를 피우던 분들은 폐렴이나 폐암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과 담배는 지금 끊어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음가짐의 힘입니다. 한 어르신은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늙어서 소용없다. 앞으론 좋은 일도 없을 거다. 그분은 점점 무기력해지고 결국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어르신은 매일 아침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선물로 받았다. 감사하다. 그분은 80이 넘어도 여전히 활발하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마음이 몸을 만듭니다. 긍정적인 마음은 최고의 보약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려드린 이야기 속에서 혹시 내 모습이 보이지 않으셨나요? 운동을 게을리하고 식사를 대충 하거나 잠을 줄이고 물을 마시지 않는 습관, 약을 무심코 먹거나 혼자 지내며 마음을 닫는 습관, 스트레스를 쌓아두고 검진을 미루고 술과 담배를 끊지 못하는 습관, 그리고 부정적인 마음에 갇혀 사는 습관. 이 모든 것들이 병을 부르는 습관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작은 것 하나씩 바꾸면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10분이라도 걸으세요. 끼니를 규칙적으로 챙기세요. 물을 조금씩 마시세요. 긍정적인 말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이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여러분의 삶은 달라집니다. 건강은 나이가 만드는 게 아닙니다. 건강은 결국 우리의 습관이 만듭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습관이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합니다.